해주는 라파세나풍파워 어, 제 차에도 달았습니다. 어, 저는 아주 먼 데 있어요. 동남아시아 캄보디아에 있는데 어, 여기는 평균 중고차가 십오 년 이상입니다. 지금 유튜브를 보던 중에 에, 라파세나 풍파워를 보고 사장님께 연락해서 지금 이곳까지 에, 배달되게 돼서 여기서 제가 사장님이 가르쳐 준 대로 이렇게 이제 달았습니다. 어, 이 차는 어, 도요타 이천일 년식 어, 십오만 킬로미터를 뛴 차입니다. 어, 우리나라 어, 투싼과 같은 그런 차종의 차인데 휘발유 차입니다. 어, 이걸 달고 보니까 제일 처음에 느끼는 것이 악셀레이터가 굉장히 가벼워졌고 차가 시원시원 나가는 것을 대번에 느낄 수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뒤에 마후라 끝에 어, 매연은 안 나옵니다. 어, 엔진이 상당히 이 차도 좋은 편에 속하는데 예, 마후라 끝이 상당히 깨끗합니다. 매연은 안 나오지만 아, 독한 가스 냄새가 참 많이 나댔는데 그게 좀 줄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마후라 끝에 습기가 느껴지는 거, 예, 원래 좀 느껴졌는데 그건 크게 더 향상됐다거나 그런 거는 예, 못 느끼겠습니다. 어쨌든 예, 라파세나풍파워 어, 연소 환경을 좋게 해주는 것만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. 아, 이렇게 제 차에 장착해서 어제 시운전을 이제 마쳐봤습니다. 아, 좋다는 걸 느낍니다. 감사합니다.